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구나. 저기요. 이게 뭐죠? 난이도가 미쳤는데요? 얼불춤 하자고. 그렇게 내가 고통받는 걸 보고 싶은 거야 대체. 길냥님을 위해서 해드리죠. 생각보다 쉽다고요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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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뭐야 이거 뭐, 왜 이래. <laughs> 뭐지? 이게 왜 안 되지 따닥이? 그래요? 큰일 났네. 어, 됐다! 다음 거 어떡해. <laughs> 아, 전 만족해요. 여기까지 이거 여기까지 할래. 뭐야 하면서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아. 마르고 닳도록 <laughs> 느님의 보우하사 우리나라 만세.
나 이제 가고 싶은데. 방송할라 했는데. 요거 하고. 큰일 날 뻔 방금. 같다. 저 이거 빨리 깨고 밥 먹으러 갈래요. 배고파요. 아, 채팅 보느라 못 쳤어, 저거. <laughs> 아니야, 저거 75%까지 갔으니까 가능해. 뭐야, 밥 먹을 때 나온다가 밥 먹을 때까지 안 나온다 뜻이었어? 씨, 미친.
뭐야, 이거는? 이건 뭐야? 나 그만하고 싶어! 그만큼 나오네요. 깬 거야? 와, 깼다. 와, 밥 먹을 수 있다. <laughs> 나 갈 거야. 나 이제 얼불춤 안 할 거야. 절대 안 할 거야.